2020년 Studio A 추석맞이 윷놀이 대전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환영합니다. 네, 더도 말고 덜도 말고 늘 가윗날만 같아라라는 속담이 있듯이 가을날의 풍요, 풍년을 의미하는데요. 이와 같이 서로에게 풍성한 날들을 기원하며 밤낮으로 함께 음식과 즐거운 놀이로 지내는 명절이 바로 추석입니다.
맞아요. 그러나 이번 2020년은 코로나19로 인해 추석을 함께 누리지 못하고 있어 너무나도 아쉬운데요.
네.
그런 의미에서 Studio A가 준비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들. 방구석 콘서트만 있는 것이 아니에요. 방구석 명절놀이로 여러분들과 함께 추석을 나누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Studio A 추석맞이 윷놀이 대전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에이! 시작합니다! 순서는 각 홍팀과 청팀의 대표가 가위바위보를 해서 이기는 팀이 먼저 윷가락을 신명나게 던져보는 그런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청팀의 대표 하울의 무빙 오지는 성님이 가위바위보 <laughs> 대표가 청팀이고요. 그 다음은 우리 홍팀께서는 용당동 흑표범님께서 가위바위보를 해서 한번 대결을 펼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주먹 준비해 주시고요. 갈게요. 가위바위보!
누가 이겼나요?
오케이, 홍팀이 이겼습니다.
아.
자, 그러면 우리 홍팀이 먼저 우리 윷가락을 한번 던져보는 시간을 한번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홍팀
던져주세요. 볼까요?
볼까요?
오케이, 하나, 둘, 오케이.
뭐죠?
개가 걸렸습니다.
개, 자, 개, 두 칸, 두 칸.
한 칸, 두 칸.
아이돌 엔딩샷. 여러분 느낌 아시죠? 엔딩샷 어떻게 하시는지 아시겠죠, 홍팀? 자, 준비되셨습니까? 아이돌 엔딩샷 시작!
보여주세요. 와.
이야, 이야, 바오밥나무 턱이 어디까지 올라갈지 모르겠어요. 와, 장난 아니에요.
<laughs>
야, 만만치 않습니다, 홍팀.
홍팀 정말 만만치 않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는 우리 청팀이 한번 윷가락을 신명나게 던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우리 청팀 다들 준비되셨나요? 둘, 셋, 던져주세요! 오케이, 봅시다. 한 번. 아, 오케이, 테리우스님 그냥 됐고, 이것도 한 칸, 두 칸.
네. 세상에 홍팀이 먹혔어요. 먹혔어요.
여러분들 홍팀이 먹혔습니다.
Oh, 오, 잘했다, 잘했다.
<laughs> 어떡해, 여러분들 많이 아쉽습니다. 자, 여기서 근데 끝난 게 아니에요, 청팀. 먹은 건 먹은 거지만 똑같이 홍팀처럼 아이돌 엔딩샷을 보여줘야겠죠? 갈게요. 하나, 둘, 셋, 갑시다! 어머,
어머머머머, 테리 언니 무슨 일이야 이게? 어머 세상에. 어머머머머, 어머머, 어머.
정말 치명적인 매력의 소유자만 모였어요. 총까지 쐈어. 어떡해? 아?
그럼 우리 홍팀 다시.
윷가락을 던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홍팀 준비하시고 쏘세요.
갑시다!
도, 도.
똑같이 또 개가 걸렸습니다. 자, 그 다음 우리 청팀이 이제 윷가락을 던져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쏘세요! 오케이. 도가 걸렸습니다. 도가 걸렸다는 건 노래 한 가닥이 있다라는 건데요.
어머머머머.
우리 하울의 무빙님 혹시 우리 그 발라드라든지 뭐 약간 좀 그런 거 준비되셨나요? 갈게요. 하나, 둘, 셋.
천태만상 인간 세상 사는 것도 가지가지 비천이 따로 있나.
없지.
아, 정말 우리 청팀의 우리 하울님 노래 불렀으니까 우리도 박수 한번 쳐볼까요? 아, 수고했습니다. 아,
네, 우리 홍팀 이번에 어떤 게 나올지 너무 기대가 되는데요. 준비하시고 쏘세요.
갑시다! 똑같이 도가 걸렸어요. 아, 우리 청팀. <laughs> 청팀 다들 준비되셨나요? 던져주세요. 자, 하나, 둘, 오, 개가 걸렸습니다.
가던 거 계속 가도록 하겠습니다.
가던 거 계속 간다면 우리 홍팀 거를 먹겠다라는 건데.
세상에 마상에. 어머머머머. 자, 홍팀 준비하시고 시작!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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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시에 걸렸어!
아,
빠바바
바바바바바바바바바. 근데 그거 아세요?
빠빠바빠.
모는 한 번 더 할 수 있어요. 독에 걸린 모기 때문에 한 번 더 던질게요. 준비 시작! 도인가요?
도가 걸렸어요.
네, 도 걸렸습니다.
바로 우리 청팀이 윷가락을 던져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던져주세요.
도개 걸인가요?
거리예요. 세 번 움직이셔야 됩니다.
걸입니다. 홍팀 준비하시고 쏘세요.
갑시다. 도가 나왔습니다.
도, 또 도예요. 자,
청팀 준비되셨나요? 던져주세요.
개 두 칸입니다.
개가 나왔어요. 개.
개 주먹력 한번.
못 먹어도 기존 거 갑니다.
<laughs> 파란색 결승 들어갔습니다. 피니시. 한 개 끝났어요. 오케이, 축하드립니다.
오, 홍팀 한번 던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홍팀 가겠습니다.
자, <laughs> 쏘세요.
갑시다. 도가 나왔습니다.
뭐냐? 자, 어떻게 움직이시겠어요? 착한 사람 민속놀이.
착한 사람.
자,
이번에는 우리 현이가 우리 홍팀 대표해서 제비 뽑기를 하도록 할게요. <laughs>
어머머머머머머머머. 자, 이거 굉장히 좋아하는 종목이에요. 저는 이거 맨날 잠자기 전에 해요.
무조건.
루틴이거든요. 우리 현이의 good night 루틴 한번 보실게요. <laughs>
<laughs>
자, 준비하시고. <laughs> 고마워요. 고마워요. 시작!
시작!
시작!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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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흑표범님은 지금 거의 살인 현장이야. 거의 그냥 막 아주 그냥, 아우, 바오밥님.
자, 여러분들 우리 홍팀 고생했잖아요. 고생했다고 박수 한번 부탁드릴게요. 우리 바로 이어서 우리 청팀이 이제 윷을 한번 신명나게, 진짜 신명나게 던져보도록 할게요. 다들 준비되셨나요? 쏘세요! 걸이 나왔다라는 건데.
걸. 우리 홍팀 질 수 없죠. 아, 질 수 없어, 질 수 없어.
<laughs>
쏘세요!
갑시다!
아, 여긴 도가 너무 많아. 도. 네, 드디어 우리 홍팀도, 이야.
박수. 드디어! 자, 우리 청팀 질 수 없죠? 다시 한번 윷가락을 잡아볼까요? 갑시다! 개가 나왔습니다.
개.
자, 여기서 바로 우리 홍팀이 한번 던져볼까요?
네, 홍팀 준비하시고 <laughs> 쏘세요.
도가 나왔습니다.
아, 여기 도를 너무 좋아해요. 자, 도. 자,
여러분들 오랜만에 걸렸습니다. 아이돌 엔딩샷입니다.
하나, 둘, 셋.
셋.
보여주세요. 잠시만.
잠시만요.
와.
아,
자, 우리 청팀이 한번 윷가락을 던져보도록 할게요. 청팀 준비되셨나요? 던져주세요. 걸이 나왔습니다.
걸, 세 칸입니다. 세 칸.
걸.
좀 둘러서 갈까요?
오, 여유가 있네요.
오, 여유.
<laughs>
자, 이 상황에서 우리 홍팀 질 수 없죠.
질 수 없습니다.
제발 도 말고 다른 게 나오기를. 쏘세요. 도예요?
도가 나왔어요.
도네요. 이 팀은 갈 생각이 없나 보. 자, 춤사인데요.
우리 여러분들 홍팀 대표에서 우리 바오버님, 벌써부터.
와, 테이블을 아주 그냥, 이야, 새로 직캠이야.
<laughs> 오케이, 음악 들었습니다.
이야.
어허.
오케이.
이야. 야, 자색 고구마가 움직여. 자색 고구마. 자색 고구마. 자색 고구마. 이야, 바로 이야, 이 팀은 뭐 하시는 겁니까? 이야.
잠깐.
이야. 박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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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수.
자, 여기서 우리 청팀 한번 윷가락 <laughs> 한번 던져보도록 할게요. 청팀 준비되셨나요? 둘, 셋, 던져주세요. 걸.
와, 결국 걸입니다.
결국 개, 걸!
결국 승자는 누구?
청팀!
정팀.
네, 여러분들 이제 저희가 이제 헤어질 시간입니다. 저희는 이렇게 온라인으로나마 이렇게 만날 수 있었고 방구석 명절놀이를 해서 정말 뜻깊고 재밌는 그런 시간이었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재밌었어요.
맞아요. 저도 너무 재밌었고요. 이 즐거운 추억을 안고 이번 추석에도 풍성한 한가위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풍성한 한가위 되세요.
풍성한 한가위 되세요.
설날에 봐요.
안녕.